안녕하세요. 저는 피자 알볼로 대표이사 이재욱이라고 합니다. 저희 피자 알볼로는 이탈리아 정통 피자에 한국식 피자를 접목하여 우리 입맛에 맞는 웰빙 수제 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로 저평가되고 있는 피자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 매장에서 반죽은 물론 소스, 피클까지 직접 제조하여 만드는 대한민국 최초의 수제 피자 브랜드입니다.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급속히 증가함에 따라 통합 물류 시스템 개선이 시급했었고 전국 300개 매장의 효율적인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였습니다.
가맹점 수가 늘어나고 회사가 성장함에 따라서 당연히 그 물류관리 업무도 좀 범위가 확장이 됐는데 기존의 프로그램으로는 저희가 물류 업무의 한계를 느꼈습니다.
회계적 관점에서는 재고자산 관리와 평가, 여신 관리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운영 관점에서는 현업 간의 업무 프로세스 정리 및 명확한 R&R에 대한 확립이 필요했습니다. 영업관리 관점에서는 매장 주문과 운영, 고객 관리에 대한 체계적인 정확한 관리 프로세스가 필요했고요.
그렇게 대한민국 최고의 ERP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더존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볼로에 입사하기 전에 대기업 자회사에서 더존 아이큐브라는 것을 사용했었습니다. 외국산 ERP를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던 차에 우리나라 중견기업에 최적화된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됐었고 굉장히, 굉장히 잘 편리하게 사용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비정형화된 데이터의 표준화 진행을 통해 통합관리 체계를 정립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이를 위해 ERP, 그룹웨어, 홈페이지, POS, WMS를 비롯한 업무 시스템의 연동과 통합이 주요 과제였으며, 수기전표 입력이나 반복되는 오피스 작업 등에 대한 업무 부하를 해소하기 위해 업무 분석을 통한 BPR 진행으로 업무 프로세스 표준화, 시스템을 통한 업무 과업의 최소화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구매팀 입장에서는 신규 ERP 프로그램을 도입한 것과 그다음에 물류센터를 변경한 두 가지 큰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낮에 업무 시간에는 그 ERP 구축 프로그램에 대해서 미팅도 진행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업무 시간 이외에는 저희가 실제 그 물류센터 현장에 나가서 눈으로 직접 재고를 확인을 하고 밤낮 없이 일을 했던 경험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기존의 그 물류 그 담당자가 활용했던 그 프로그램은 단순 그 매장의 발주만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프로그램은 데이터 추출이 안 되고, 그리고 데이터의 뭐랄까 저희가 필요로 하는 재고관리 추적성 기능도 없던 데이터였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존에 썼던 프로그램은 저희가 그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더존 ERP와 데이터 연동성이 전혀 되지 않아서 아예 처음부터 그 프로그램을 새로 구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저희 그 회사의 상황과 그다음에 우리 그 그룹의 상황을 더존 그 개발팀하고 같이 충분히 협의를 하고요. 그리고 더존 팀에서는 전체 그 마스터 플랜을 저희한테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milestone을 점점 점점 구축해 가면서 그렇게 저희가 같이 더존과 알볼로 FNC가 같이 협업해서 업무를 진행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우선 한정된 시간 내에 프랜차이즈 배달 업종의 특성과 업무에 대해 충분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행히 더존 프로젝트팀의 타사 프랜차이즈 프로젝트를 수행한 경험과 이해도를 바탕으로 업무 요구사항을 검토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현업과의 인터뷰를 통해 현행 업무의 분석을 진행하고 to be 설계를 기획하여 필요한 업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회계 사용자로서 제가 느끼는 점은 WMS와 회계 이런 모듈 자체가 워낙 적합화가 잘 돼 있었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을 썼을 때는 WMS와 이런 회계 연동이 솔직히 좀 불안정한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더존 IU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돈을 받았을 때 뭐 즉각적으로 여신에 반영된다는 점, 이런 점에서 굉장히 저희가 적합화가 잘 돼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이 WMS에서 넘어온 자료는 저희가 원스톱으로 바로 국세청에 신고할 수 있다는 이런 점에서 굉장히 편리함을 많이 느꼈고요.
첫 번째는 재고 관리가 참 용이해졌다는 게 있고, 두 번째는 급변하는 물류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게 그 두 번째 이유고, 세 번째는 물류 정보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게 그 세 가지 이유입니다. 가맹점하고 소통하는 채널에 대해서도 ERP 개발을 통해서 소통 채널이 일원화됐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슈퍼바이저 담당자들이 직접 전화 또는 구두로 그 점주님께 연락드리고 했었는데, 중요하거나 빠르게 전달돼야 되는 내용들은 ERP를 통해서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공지가 될 수 있어서 가맹점과 가맹본사 사이에 그런 그 유기적인 관계를 더 결속시켜주는 매개체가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재고 관리 부분에서 불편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수기로 작성하다 보니 달마다의 편차가 있어 수익 계산할 때 오차 범위를 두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재고의 실사를 그때그때 파악할 수 있으며 이는 발주 시 가발주 및 물류 폐기율을 줄이는 데 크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인력 관리 및 수작업 관련 급여 및 일 매출 계산들이 보다 쉽고 빨라졌으며 이는 일의 능률성을 올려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종합적으로 손익 관련 일일 체크가 가능해졌고 이는 수익에 관련돼서 긍정적인 효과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OMS 구축을 통해 가맹점에서 편리하게 발주할 수 있는 기능과 가맹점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하여 가맹 대표님들의 업무에 도움을 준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또한 자동 전표 시스템, 피벗 기능과 그래프 기능을 포함한 매출 레포트, VOC 레포트 구현 등의 기능을 통해서 현업의 업무에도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300개의 가맹점 관리와 매출, 손익 분석, 임직원과의 소통, 실시간 정보 공유로 인해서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여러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과거로부터 다년간 다수의 프랜차이즈 ERP 구축 경험이 많아서 좀 검증되고 표준화된 소스로 사이트 구축하는 데 매우 용이했고요. 성공된 기업 자원 관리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사가 성장하면서 반드시 갖춰야 될 내부 관리 프로세스에 대해 최적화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 10점 만점에 한 9.5점을 드리고 싶고요. 나머지 0.5점은 저희가 고도화가 끝나고 나서 또 0.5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 담당자로서는 WMS, 그룹웨어, POS, 온라인 시스템과의 연동을 통해 ERP에서 통합된 업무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향후 지속적인 고도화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축 과정에 도움을 주신 프로젝트 구성원과 모든 임직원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이번에 구축한 시스템을 통해 모든 사용자들이 적절히 활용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것이 앞으로 더 중요한 과제라는 생각을 해보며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우리 알볼로는 굉장히 젊은 기업입니다. 아울러 평범한 사람들이 만드는 위대한 기업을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근본 구축한 ERP IU는 이런 목표 달성을 위한 아주 중요한 툴입니다. 향후 ERP 고도화를 통해 업무 품질 향상, 회사의 가치를 더욱 발전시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저희 피자알볼로는 현재 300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확장을 통해서 전국에 500개의 매장과 그리고 또 해외 진출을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있고, 현재 중국의 매장에 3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진출을 통해서 저희 한국적인 피자의 맛을 알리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의 꿈이자 목표입니다.